뉴욕 타임스퀘어 한복판 박지현 등장 역대급 상황. 박지현이 최근 뉴욕 타임스퀘어 깜짝 등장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화제입니다. 관련 소식은 박지현 팬 커뮤니티는 물론 뉴욕 현지 교민들 사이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뉴욕 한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한 게시물에 따르면 지난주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한창이었던 맨하탄 타임스퀘어에 박지현 가수님이 등장해 정말 깜짝 놀랐다. 그 엄청난 사이즈의 대형 전광판에 우리 박지현 가수님의 영상과 사진이 대문짝만하게 송출되는 걸 보고 정말 자랑스럽다는 생각이 들더라. 라며 뉴욕 타임스퀘어 현지 메인 전광판에 박지현의 모습이 장시간 송출됐다고 목격담을 전했습니다. 해당 교민은 이어 먼 나라 미국에서 우리 박지현 가수님을 응원하는 엔돌핀으로서 기념하고자 인증샷도 촬영했다. 내가 사랑하는 가수님의 영상과 사진을 타임스퀘어 한복판에 목격하니 엔돌핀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 라며 미국에 사는 엔돌핀으로서 이번 타임스퀘어 전광판 광고가 연말 가장 따뜻한 크리스마스 선물 같았다고 설명했죠. 이번 광고는 박지현을 사랑하는 팬들의 힘이 모여 만들어낸 결과라고 하는데요. 관련 소식을 전해들은 팬들은 우리 가수님이 뉴욕의 크리스마스 요정이 됐네요. 엔돌핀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덕분에 너무 자랑스럽네요. 박지현 가수님을 뉴욕 곳곳에 자랑할 기회가 마련됐군요. 라며 뿌듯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